SK아이이테크놀로지가 예상을 하회하는 캡티브 고객 대상 출하량 감소로 인해 올해 일 분기에 예상치 못한 실적 악화를 겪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미국 시장에서의 점유율 확대에 대한 기대감이 여전함에도 불구하고 중국과의 경쟁 심화 및 투자 속도 조정으로 인해 국제시장에서의 실적 불확실성이 커진 상태입니다. 금융투자업계는 이러한 결과를 반영하여 SK아이이테크놀로지에 대한 투자 의견과 목표 주가를 줄줄이 하향 조정하기 시작했습니다. 한화투자증권, 다올투자증권, 삼성증권 등 여러 증권사들은 회사에 대한 투자 의견을 중립으로 조정했습니다. 유진투자증권은 목표 주가를 육만 원으로 낮추었으며, 신한투자증권과 한화증권은 각각 육만 오천 원, 육만 육천 원으로 설정했습니다. SK아이이테크놀로지는 올해 일 분기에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이 육십팔 퍼센트 감소한 사백육십이억 원을 기록하며 영업손실은 적자 전환하여 육백칠십사억 원의 역대 최대 손실을 보고했습니다. 이는 시장 예상치인 매출액 천사백삼십사억 원과 영업이익 이십삼억 원을 크게 밑도는 수치입니다. 분리막 출하량의 급격한 감소로 인해 전방 고객의 재고 조정 영향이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화투자증권의 이용욱 연구원은 캡티브 고객의 수요 부진과 그로 인한 재고 조정 영향이 컸으며, 특히 중국 법인의 가동률 하락으로 인해 적자 폭이 확대되었다고 분석하였습니다. 당분간 캡티브 고객사의 재고 조정 추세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며 상반기 내 출하 회복은 제한될 것으로 보입니다. 신한투자증권의 정용진 연구원은 전방 수요 회복 속도가 더딘 상황에서 재고 restocking 시점을 확신하기 어렵다면서도 반면 연내 폴란드 피투 완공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공급 과잉 요소는 지속될 것이라고 설명하였습니다. 그럼에도 하반기에는 북미 신규 고객향 출하 시작과 함께 캡티브 고객사의 수요 회복 기대감 때문에 긍정적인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신영증권의 박진수 연구원은 주요 고객 재고 소진은 상반기까지 지속될 것이라며 하지만 하반기부터는 추가 고객향 물량 확대가 예상되어 긍정적인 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